사이노 추천하나요? 원신 최초로 네 가지 옵션이 피해 영향을 주기 때문에 딜 기대값이 높아서 딜만 보자면은 뽑고 싶은 사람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제 대답은 아니요예요. 원신은 서포터 게임이기 때문에 굳이 메인 딜러인 캐릭터를 가지고 갈 필요가 딱히 없어요. 보통 딜러들이 챙기는 옵션 자체가 공격력 퍼센트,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를 챙기고 원소 폭발을 자주 돌리기 위해서 원소 충전 효율을 챙긴단 말이죠. 근데 사이노는 공격력 퍼센트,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까지는 똑같은데 원소 mastery를 챙기면은 이게 피해 증가량에 적용이 돼요. 그래서 딜 기대값이 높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대신에 원소 충전 효율을 챙길 수 없기 때문에 원충을 뭔가 해결할 수 있는 조치를 본인이 어떻게든 취해야 하는 단점이 있어요. 벤티는 원소 스킬로 일단 윈드 필드를 만들 수 있고, 그리고 나선 비경에서 이제 몬스터들을 몰아가지고 잡는데 굉장히 용이한 캐릭터예요. 카즈하도 모을 수 없는 친구들을 벤티는 모을 수 있, 있으니까 그것만으로도 장점이죠. 근데 여러모로 카즈하가 더 쓸만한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많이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진정한 바람신은 카즈하란 얘기가 있잖아요. 이번 전반 픽업은 후반 픽업이랑 비교가 되는데 둘이 비교를 하게 되면 굳이 전반에서 뽑으라고 하고 싶진 않습니다. 본인이 컨텐츠를 다 즐겼고 지금 더 이상 할 게 없으면 사이노 괜찮습니다. 왜냐면은 공퍼, 치확, 치피, 원마가 붙은 장비를 파밍하고 싶은 사람인 거잖아요. 이미 나선 비경 십이 층까지 깼을 거고. 그래서 그런 분들은 사이노가 괜찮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벤티를 더 추천하고 싶습니다. 저는. 닐루 같은 경우는 앞으로 미래가 굉장히 창창한 새싹 같은 친구예요. 그래서 이번 버전에서 가장 기대가 되는 신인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물 원소 서포터예요. 원신은 서포터 게임인데 물 원소이면서 서포터이기 때문에 귀족적인 요소를 두 가지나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 좋고, 그리고 닐루가 가지고 있는 특성에 보면은 개화 파티의 핵심 인물로서 앞으로 계속 쓰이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이제 몬드나 리월, 이나즈마의 풀 신의 눈이 이미지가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추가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물과 풀, 개화 조화 앞으로 많이 쓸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그 다음 이후로는 체력 퍼센트 개수를 자기의 공격력으로, 피해량으로 치환해서 사용하는 캐릭터인데, 그렇기 때문에 데미지도 데미지지만 본인이 잘 안 죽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체력량이 많아서.
알베도는 바위 원소 캐릭터이기 때문에 안 쓰는 방어력 성유물들 나온 거, 방어력에 뭐 치확 치피가 달려있다던가 방어력 치확 치피 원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알베도한테 줄 수 있어서 괜찮아요. 그래도 알베도는 어느 정도 딜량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알베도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원신에 몇 안 되는 배터리라고 불리는 친구들인데 지속적으로 원소 입자를 생성할 수 있는 친구들을 얘기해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장점이고, 마지막 장점은 이제 엘리베이터를 만들 수 있죠. 바위 원소 특유의 그 구조물을 설치할 수 있다라는 거. 네. 본인이 이번 버전에 꼭 뽑고 싶다라고 하면은 저는 닐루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몇 가지를 얘기를 해보면, 첫 번째로 닐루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앞날이 창창해요. 앞으로 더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되는 캐릭터고, 알베도는 알베도를 위해서 방어 성유물을 캐러 가는 게 일단 첫 번째 손해고, 진사에 방출하는 이벤트 무기가 알베도의 전용 무기인데 지금 현재로선 다시 얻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알베도보다는 닐루를 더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 바위 파티를 꾸리고 싶고 준비 중이다 혹은 꾸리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알베도는 굉장히 좋은 선택입니다. 여기까지 저희 이프님과 저의 자문자답을 통해서 만들어진 영상이었고요. 예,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빠빠이. 다음 영상에서 봬요.